가지고 지금 난리요, 난 난리요, 난리.
자, 빨리 하자. 음.
네. 제피도 제페토 할아버지는 솜씨 좋은 목,
제페토. 목수랍니다.
목수랍니다.
목수가 뭐냐면 나무로 뭘 만드는 사람 말해. 그러니까 나무도 나무로 인형도 만들고 가구도 만들고 그런 사람 목수라 그래.
네.
제페토 할아버지 여기에요. 자,
어느 날
빨리 읽어.
할아버지는 코가 어둑한 나무 인형을 만들었어요.
음, 음, 써요.
다 되었네.
이름을 뭐란대요?
이름을 피노키오라고
라고 해야지.
해야지. 이 인형이 진짜 내 아들이었으면 좋으련만.
어, 좋으려만
할아버지는 아내와 자식 없이 혼자 살고 있었어요.
아내와 자식 없이 있었거든요.
있었거든요.
정확하게 얘기해야지, 읽어야지. 그 다음,
그날 밤 요정이 유정이 할 때도
어, 어, 요정이야, 요정. 이거는.
유정이 할 때도 맞아요?
이건 요정이냐.
아니, 유정이 할 때도 맞아요?
음, 음, 맞아요.
아이고.
나타났어요. 빨리 가, 이거 요정.
나타났어요. 응.
음,
피노키오, 내가 움직일 수 없고 있고 말도 할 수 없게 있게 해주마.
있고, 입계잖아. 아, 나 진짜. 집중 안 하냐? 집중.
응.
음.
아빠 어디까지?
끝까지, 끝까지. 이제 무조건 다 끝까지야.
여기까지?
어, 빨리.
앞으로 착한
음,
일을 하면 진짜 사람으로도 만들어 줄게.
음, 음, 음.
정말로?
정말요? 물음표면 위로 올려.
정말요? 네.
와.
와, 신난다.
음,
피노키오는 기뻐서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음, 음, 어, 어, 오,
조금 잘해주고 있어요.
음, 자, 음, 또,
잘하면 원래 좋아. 아, 이렇게 해야죠.
음,
다음 날 아침 피노키오는 제페토 할아버지에게 인사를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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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잘한다.
할아버지, 안녕히 주무셨어요?
셨어요? 음.
아니, 피노키오가 만, 만들
말을 하잖아. 원래 인형은 말을 할 수가 없어. 근데 요정이 나타나서 말을 할 수 있게 해줬어요. 어.
할아버지는 무척 기뻐졌어요.
할아버지는 기뻐했어요.
기뻐했어요.
넘기세요.
도희도 좋아할 때 기뻐져요.
그렇지. 야, 노래도 부르잖아.
말, 그땐 가리삽수에서 아빠라고 나와주세요.
네. 자, 또.
어, 여기 학교가 있다.
음, 또.
할아버지는 피, 피노키오에게 노는
음, 음,
좋은 옷은 입히고 학교에도 보내주셨지요.
음. 주었지요.
주었지요. 하지만 피노키오는 툭하면 학교에 안 가고 놀기만 했어요.
어, 우리 천도현 씨 같네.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아, 그러니까. 놀기만 하잖아. 도현이가 놀기만 해. 자, 넘겨.
근데 이렇게 학교를 안 가고 가야지.
넘겨.
네. 천도희 씨랑 똑같대요.
아, 천도현 씨구만. 천도현 씨.
맞아요.
자, 음.
여기 이날도 길에서 인형들을 인형극을 보내 보게 된 피노키오는 학교는 깜빡해 까맣게 잊, 잊어버렸어요.
인형극을 보게 된, 어, 까맣게. 어, 어, 학교랑 잊어버렸나봐.
잊어버렸나 봐.
천도현 씨네 완전.
맨날 이렇게 도훈이가 공부도 잘 안 하고.
그렇지까. 자, 또.
우리랑 함께 춤을 추자.
음,
이리 올라와.
음.
너무 인형
나무잖아, 나무.
나무 인형들이 피노키오를 불렀어요.
어,
피노키오는 무, 무대로 올라가 인형들이랑 함께 신나게 춤을 추었어요.
어. 우와, 잘한다.
아니, 너 누구야?
누냐?
그, 그딴 주인이 피노키오를 보고 벌, 벌, 버럭 소리를 질렀어요.
일단 주인이 버럭. 음, 넘겨주세요.
아, 뭐 여기엔 주인은 없어요?
여기 극단 주인이야, 여기 있잖아. 뭘 하잖아요. 그림 잘 봐봐.
자, 그 다음에 어떻게 했을까?
자, 또. 음,
깜짝 놀란 피노키오는 엉뚝
음. 허둥대다가
허둥대다가 그만 꽈막 꽈당 넘어졌어요.
그만 꽈당. 음, 음, 음,
그 바람에 다른 인형들도 춤 줄줄이 넘어져 버렸답니다.
음, 음, 음. 어. 봐봐, 이. 봐봐, 너는
음, 너무 너, 너 때문에 인형극을 망쳤잖아.
너 때문에. 오,
화가 난 주인이 고래고래 소리 질렀어요.
고래고래 소리쳤어요.
소리쳤어요.
와, 너 피노키오 니 때문에 어, 인형극을 망쳤잖아. 이렇게 했단 말이지.
어, 근데
고래고래, 그지? 극단주의는
극단 주인은 피노키오를
피노키오를
참, 참, 창고에 가두켰어요.
창고에 가두었어요.
가두었어요.
넘겨보자. 피노키오 어떻게 보자.
자, 어메. <gasps>
오, 코가 길어졌어. 자, 그 다음 빨리빨리 읽어봐. 어떻게 되는지 보자.
그날 밤 요정이 나타났어요.
어, 어, 오,
피노키오, 왜 여기
음, 음,
있, 있니?
어, 좋았어. 극단 주인이 아저씨가
극단 주인, 주인, 아, 아 이거 주인 하자. 주인 아저씨가 날 가두었어요.
날 가두었어요. 음,
왜 가두였는데?
음,
그랑 그냥 이유 없이 가두었어요.
이유 없이, 음, 음,
그러자 피노키오의 코가 쭉 쑥 늘어났어요.
음, 코가 쑥! 어, 오, 씨, 어.
이렇게 하면 안 된디.
자, 그 다음 봐봐.
거짓말을, 거짓말을 하면 내 코가 이렇게 쑥쑥 늘어날 거야.
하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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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야. 봐봐. 거짓말 코 늘어나지?
네.
또, 밑에.
잘못했어요.
음,
학교도 안 가고
음, 어,
말썽 부리다.
성, 부리다.
이렇게 되, 됐어, 되었어요.
어, 되었어요. 어, 어, 음,
요정은 피노키오를 구해
주었죠요.
주었어요.
또,
물론 코도
코도. 어, 원래대로,
원래대로 되돌려
어,
주었죠.
어, 넘겨.
아빠 물 마셔, 물.
물 마시고 온다고?
어.
아니, 그냥 쭉 가야 되는데.
나,
아빠, 아빠한테 넘기고 있을게.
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하고 와.
잠깐만. 나 이거를 여기에 필요했어요. 나 여기에.
음, 가서 먹고 와. 됐어? 음, 또. 읽어보자.
자, 아.
또.
여기
그렇지. 또 보자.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피노키오는 이상한 치마를
어, 어, 어. 마차, 마차. 이걸 마차라 그래, 마차.
마차, 마차를
어, 만났어요.
만났어요.
또.
마차도 이렇게 탈 수도 있나?
음, 그리고 여기 말이 끌고 있는 요거를 마차라 그래.
마차에는 아들이, 아이들이 가득 타고 있었어요.
음, 아이들이, 음, 어, 어, 음,
액, 예, 우리는 놀이 나라에 가고 있어.
예, 어, 나라에 가고 있어. 빨리 읽어봐.
그곳에, 그곳에서는
음,
지겨운 공부 같은 걸, 걸 할 필요 없, 없,
음, 없이,
없이 매일매일 놀고 먹기만 하면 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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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된대.
된대.
아, 거기는 매일매일 놀고 먹기만 하면 된대.
네.
뭐, 그 다음,
저도 너도
너도. 음. 아니, 너짜 쉬운데, 도현아, 이거 너무 집중 안 한다.
가래.
갈래?
갈래?
음, 음, 나도 갈래.
정말? 나도 갈래.
음, 음.
피노키오는 아들과 아이들과
아이들과, 아들이 아니잖아. 아이들과.
아이들은 쉬운 거예요?
어, 함께,
함께 엄청 쉽다.
어, 나라로 어, 넘겨.
놀이 나라도 갔어요. 어메. 어, 이거 총구 불인갑다.
음, 음, 또, 빨리 읽어보세요.
자,
음,
피노키오와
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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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빠, 잠깐만. 멈춰. 읽어, 읽어.
피노키오와
음,
아이들은 아침부터
음, 음,
밤까지 놀기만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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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그러는 동안 피노키오와 아들은 아이들은
음, 음, 음. 아이들은, 음, 차츰차츰,
차츰차츰 모습이 변하더니
음, 음, 어,
마침내 모두
어, 어, 안경 쓰고 도윤아.
당하, 당나귀가 되고 말았답니다.
당나귀, 예, 말았답니다. 또,
마부는
마부는,
아이들과
어,
피노키오를
어,
서, 서커,
서커스단에,
서커스단에
음,
팔아 버렸어요.
버렸어요. 어, 또 이거보다. 아, 피노키오 팔렸나 보네. 큰일 났다.
왕,
놀기만, 놀기만 하니까 그러는 거야. 빨리 넘겨가봐.
팔려버렸나봐.
음, 이제 큰일 났어, 이제.
도인도 저렇게 하면 안
이제 할아버지도 못 만나고 큰일 났어, 피노키오는. 큰일 났어. 또, 빨리 읽어봐. 어떻게 되는지 보자.
서커스단에
단에, 음,
들어가, 들어간 피노키오는
들어간, 음, 어, 서커스를
서커스를 못했어요.
너무 못해서, 봐봐, 뭐라고 봐봐.
너무 못해서 매, 매일매일 매만
어, 어.
맞았어요.
그래, 맨날 놀기만 하면 도현이 이제 팔려간다, 이제.
이제 안 돼요, 이제 도윤은.
어쩔까? 자, 그 다음.
그럼
음,
심리, 짐이라도
짐이라도, 어, 날라라.
날라라.
어, 그 다음.
서커스
스, 어,
단장이 소리쳤어요.
어, 어,
도윤도 이렇게 하면 안 돼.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피노키오는 힘이 없어서 침, 짐도 못, 못 날라, 날랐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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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랐어요. 어, 또, 빠- 빨리 읽어봐.
아무짝에도, 아무짝에도
어, 아무짝에도, 어, 쓸모없는,
쓸모없는 당, 당나귀
어,
같, 같느니라고.
튼이라고. 피노키오가 놀이 거기 가가지고 맨날 놀고 먹고 하니까 당나귀로 변해버린 거야.
네.
그래서 마부가 팔아버렸어, 서커스단에. 이제 봐봐요. 자, 빨리 또 여기, 어, 이제 여기 이제 물밥 밀어버렸어.
이제, 이제 입어버렸어.
자, 빨리 읽어봐. 제 마지막 문장.
서커스
어,
단장은 화가 나서 피노키오를 바다에 던져버렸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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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넘겨봐.
도희도 저렇게 하면 이거 안 돼.
그러지. 그러니까 맨날 놀기만 하면 안 되지. 자, 우아매.
여기
그 다음, 어, 고기냐?
거기 한번 아니요, 고래예요.
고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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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읽어보자.
바다에
어, 빠지는 순간.
빠지는 순간 피노키오는 원래대로 모습이 돌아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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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하지만 커다란 고래가 와서 피노키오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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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꿀꺽 삼켜버렸어요.
어, 어, 또,
고래 뱃속은 깜깜해졌어요.
어, 깜깜했어요.
그 다음, 어, 어, 있으니, 어, 그 다음,
그런데 조금 있으니 희미한, 희미한 불빛이 보였어요.
희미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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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그곳으로
음,
보니, 가보니 세상에 제페토, 제페토 할아버지가
가보니 세상에 제페토 할아버지가, 어, 있지 뭐예요.
있지 뭐예요?
역시 할아버지뿐이다. 아니, 할아버지.
아니, 할아버지, 이게 이렇게 어떻게
음, 음, 어떻게지? 어,
된 일이에요?
일이에요. 음,
널 찾으면 찾으러, 찾으러 나왔다가
찾으러, 어, 어, 그만.
그만 바다에 빠져 고래에게
음, 음, 음,
먹, 먹혔단다.
켰단다. 자, 또 들어봐. 아, 할아버지 만났네, 극적으로. 그 다음, 음, 음.
응? 이따 여기도 한번 읽어봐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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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또, 오, 근데 탈출했나봐. 보자. 자, 빨리, 빨리 읽어봐. 탈출했나봐. 또.
할아버지와 피노키오는 고래 뱃, 뱃속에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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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펄떡펄떡 펄쩍펄쩍 뛰었어요.
팔쩍, 팔쩍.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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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고래는 속이 불편하지, 불편한지
불편한지, 음.
컵컵 꺽꺽 크
꺽꺽. 트림을 하다.
트림을 하다 할아버지와 피노키오를 다시 토해냈어요.
어, 어. 다시 토해냈어요. 오, 빠져나왔나 봐. 둘은,
둘은 헤엄을 쳐서
음, 음,
무, 무사히 물 밖으로 나왔어요.
무사히, 어, 좀만 더 빨리 읽어봐.
하지만 너무 힘이 들어있지 들었는지
음, 음, 들었는지, 음, 어찌까, 음, 어, 곧,
할아버지는 병이, 병이 났어요.
어, 어, 그 다음, 어찌까,
피노키오는 할아버지를
어, 어, 서- 정성껏, 어,
정거, 정성껏 못 살렸어요.
보살폈어요.
보살폈어요.
어, 덕분에, 어, 어,
그 덕분에 할아버지는 곧
어,
변, 병, 병이 나았답니다.
병이 나았답니다. 오, 다행이다. 넘겨보자.
오.
그 다음에, 오, 이제 행복하나 봤죠? 빨리 읽어봐.
피노키오 정말
음, 음.
찾았구나.
착하구나.
착하구나.
어,
널 이제 사람으로 만들어 주마.
어, 어. 주마.
요, 요정이 나타나 정, 말했어요.
요정이 말했어요. 이게 착해야 되지?
네, 친구들도 안 때리고.
어, 그렇지. 자, 그 다음.
마침이, 마침내 피노키오는 사람이 되었어요.
마침내. 음, 음, 어, 써요. 어,
피노키오는 심장이 콩닥콩닥
어, 심장이 콩닥콩닥
콩닥콩닥 뛰는 걸 특히 느낄 수
걸 느낄 수, 어, 써요.
있었어요.
어,
그 뒤 피노키오는 할아버지를 못, 잘 모시며 행복하게 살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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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시며, 어, 살았대요.
살았대요.
한번 이거 넘겨보자.
<gasps> 와,
와, 끝났다. 제페토 할아버지의 직업은 무엇인가요?
네.
목수. 이제 나중에 할 거야. 다시 읽고.
음.
어,
제페토 할아버지.
어, 음.
어, 이거 무슨다. 자,
와, 재밌다. 이거 좋다. 세계 명작 동화 좋네.
아빠 이거 해, 점, 점는 거 보, 보고 싶어요.
기탄교육이네. 어?
이거 보고 싶어요.
어떤 거?
점는 핸드폰.
봐.